건설 현장 이. 이는 뭐지? 일단은 가서 올라타? 아, 내려가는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음... 음... 얘도 그러면 뭔가 양발을 한 번에 가야 하는 건가? 어, 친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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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동시에 움직여야 하는 그런 느낌인 건가? 여기서 오른발, 왼발, 가기 싫어, 가기 싫어. 버텨. 오른발 좀만 빼봐. 아니, 왼발을, 아니, 뭔가 내 마음과 손이 반대로 놀아버리는데요. 다시 잠깐 쉬고 왼발 조금만 앞으로 가고 버티고 지금. 그렇지, 그렇지. 근데 뗀다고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죽마가 올라간 동안에는 키보드도 좀 조심해서 눌러야 하는 그런 느낌인가 본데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친구야, 다 왔어. 조금만 참아. <laughs> 와, 조금만 참으면 되는 건데. 잘 컨트롤 해준다면. 그렇지, 그렇지. 일단 참고 슬슬 가야 되는데요. 슬슬 가야 하는데요. 안 가지는데요. 야, 가지마. 가지마. 제발. 가지마. 가지마. 안돼. 될 것 같은데. 어, 뭐야. 굳이 양발하지 않더라도 뭔가 됐어, 그치? 굳이 양발하지 않더라도 뭔가 됐거든요, 지금? 됐거든요. 오, 지금 되게 좋은 기회야. 이거 날리면 안 돼. 날리면 안 돼. 오른발. 야! 살짝 빼봐, 살짝 빼봐. 그렇지, 그렇지. 들어서, 들어서, 그렇지. 들어서, 들어서, 친구야, 제발. 제, 제발, 제발. <laughs> 버티고 왼발, 오른발, 왼발. 와. 고속도로는 설마 자동차를 피해야 돼? 너무하다, 이거는. 이 차선에 지금 하나 보이고 사 차선에만 살려, 살려줘. 그냥 가봐. 난 모르겠다. 차가 피하겠지? 어, 차가 피하겠죠? 보행자 우선이니까 차가 피하겠지? 차가 피하는 게 인지상정인 것을. 잠깐만. 가야 될 것 같은데? 왜 못 가지, 친구야? 그렇지. 그렇지. 차 없을 때 빨리. 야, 다 왔는데. 오른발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렇지. 방금 봤어요. 엄청난 그 미세 무빙. 살짝 쉬어주고. 그렇지. 여기서 뒤로 갔다가 지금 가야 돼. 지금 가야 돼. 지금 가. 지금 가. 이 차 흘리고 사이로 통과해. 오, 하지만 뭔가 살아 죽었. 여기 뭔가 이 판은 흐름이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. 도로변이라 긴장을 한 것인가? 지금 좋다. 그렇지. 역시 인생은 타이밍. 사이버월드. 사이버월드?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. 야, 이거는 좀 심하다, 이거는. 이거 어떡해. 오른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일단 버텨. 오, 뭐야. 엥? 탑승하고 왼발 탑승하고. 그렇지. 요 상태를 유지해. 그냥 가만히. 그러면 자연스럽게 데려가서 알맞은 착지를 시켜줄 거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근데 어디까지 가니, 친구야? 나 그만 내려줘. 나 그만 내려줘야지. 뭔가 뒤로 가는 것 같은데, 여러분? 어디가, 어디가? 백덤블링, 어? 가면서, 그렇지. 오른발 살짝, 오른발 살짝, 친구야. 살았나? 살았나? <laughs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타고, 타고, 닿나? 안 닿나? 닿나, 안 닿나? 닿나, 안 닿나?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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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조금만. <laughs> 사이버월드 투 Reloaded. 사이버월드 투. 자, 가자. 오, 뭔가 바람 불어가지고 앞으로 날 데려가나봐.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넘어지려고 하고요. 그러면 이걸 타자마자 뒤에 키를 잡아가지고 좀 제어를 해주면 어, 이 적절한 밸런스, 적절한 밸런스. 앞키와 뒤키의 적절한 밸런스를 잡아주면 아까 잘한 것 같은데 막상 또 뒤로만 가봐야겠다 하니까 뭔가 쉽지가 않아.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뭐야? 방금, 어, 뭐야? 제발 사라져, 제발. 왼발, 오른발 꼭 하고 그냥 앞뒤만 조절? 앞뒤만 조절. 통, 통. 조금만 더 힘을 내. 아이고, 넘어왔다. <laughs> 잡다가 넘어와 버렸어. 팅, 팅, 와, 팅. 아이고, 건너갔다. 다시 일단 조금만, 조금만. 그렇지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잠깐만, 일단 여기서 멈추고. 멈추면 내려와지나? 안 돼. 일단 대기, 일단 대기하고. 음. 팅, 팅. 그렇지. 아, 팅, 팅. 이십 탄 요거를 깨는 걸 목표로. 팅. 땡기면 이렇게 밀어주면, 아이고, 놓고, 놓고, 아이고, 아깝다. 왼발, 오른발, 놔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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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다음 레벨 구경만 좀 해보고 이어서 할게. 다음에 한번 구경만 해볼게. 한 번만. 어떤 느낌일까? 다음 레벨은 설마 노란 선에 닿으면 죽는 거야? 설마? 아, 오케이, 오케이.